나도 울지 마. 이 녀석들이 어디다 쉬를 하니? 우와, 또 공룡이야. 점심밥도 안 먹고 어딜 그렇게 쏴다니냐? 엄마! 엄마야!
아기 공룡 둘리는 네모. 둘리의 엄마는 네모.
순간 좀 멍해지죠?
아기 공룡 둘리는 요리 보고 둘리 엄마는 조리 보고.
이런 생각. 답변이 너무 깜찍해요.
야, 발상 좋아요.
둘리는 요리 보고 둘리 엄마는 조리 보고.
음. 아기 공룡 둘리는 연두색, 둘리의 엄마는 초록색.
청록색.
어, 그것도 괜찮네요.
색깔이 약간 좀
색깔, 좀
네, 그렇죠.
둘리의 예.
더 단순할 수도 있어요. 아기 공룡 둘리는 숫공룡, 둘리 엄마는 암공룡.
그럴 수도 있겠다.
아기 공룡 둘리는 체중 미달, 둘리의 엄마는 체중 오버. 아니 솔직히 그 모자지간이라고 하기에는 체중 차이가 너무 나요.
네.
몸, 몸이 너무 크잖아요, 엄마가. 근데
그러니까
많이 나죠?
둘리가 언제 커서 엄마만 해지냐고요.
체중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예, 맞습니다.
아기 공룡 둘리는
아니, 예.
아기잖아.
저거 저거 고아다.
네.
둘리 엄마는 계모고.
아, 그것도 말 되겠다. 그러니까 그 차이가 너무 나요.
그러니까 이 혈연지간이 아니에요.
아,
근거는 근거는 얘기입니까?
힌트.
보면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 박사님의 말에 힌트를 얻어서 아기 공룡 둘리는 도마뱀, 둘리 엄마는 티라노사우루스.
예.
아니, 그거를 좀 더 가까이 얘기하면 아기 공룡 둘리는 도롱뇽, 둘리 엄마는 진짜 공룡.
모델이.
나 저는요.
둘리는 공룡이 아니었던 거야.
예.
아기 공룡 둘리는 뭐 육식 공룡, 둘리 엄마는 초식 공룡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엽, 귀엽지만.
둘리는 둘리는 인간이랑 같이 살아갖고 고기도 먹고 그런 거 같은데
아니면
저는요, 여러분들 그냥 그냥 이렇게 밤새 밤새 자유롭게 얘기하게 놔두고 싶어요.
둘리 엄마 풀 뜯어 먹었다니까.
왜냐면 지금 너무 너무 어이가 없고 뭐 체중 미달 초과가 나오질 않나.
아니, 없잖아요.
아, 알겠다.
어, 받아.
아기 공룡 둘리는 주인공, 둘리 엄마는 조연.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니 근데
또 있는데 아기 공룡 둘리는 반려동물, 둘리 엄마는 야생동물.
그만 그만 그만.
아, 둘리는 이행 이족 보행하고 엄마는 사족.
어떻게 접근? 그만 그만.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잠시만 진정해 주세요.
아니 근데
좋아.
이족 보행, 사족 보행 오늘 히트네요.
저기 미안한데 어떻게 접근해야 됩니까?
예.
뭘 접근해요?
나왔어요 정답?
정답이 나왔잖아요.
봅시다.
정확한 정답이 나왔어요.
그래요?
누가 맞췄는지도 모르시겠죠?
모르겠어요.
자, 아기 공룡 둘리는 네모, 둘리의 엄마는 네모다.
뭐야 뭐야?
어,
누구였어? 황수경 씨죠?
아.
아기 공룡 둘리는 육식공룡, 둘리의 엄마는 초식공룡.
그게 초식, 초식공룡 맞아.
잡식이지, 엄밀히 말하면.
생긴
그 큰 거.
아기
게 다르.
무슨 사우, 무슨 사우루스인데?
공룡 둘리와 둘리의 엄마가 다른 종이라는 제보. 둘리의 작가 김수정 씨에게 둘리가 어떤 종의 공룡인지 물어봤습니다.
제일 큰 공룡.
그 세라토사우루스라고 하는 종이죠.
아, 맞아. 세라토사우루스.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는 말썽꾸러기 아기 공룡 둘리.
정말 재밌어요.
그런 아기 공룡 둘리가 쥬라기 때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와.
과연 세라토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무섭다, 갑자기.
저게 둘리야.
내 친구 아니야.
어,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라토사우루스는 사납고 아주 포악한 육식동물입니다.
진짜 이족 동물이다.
아, 이족, 이족이네.
아이들의 영원한 친구인 둘리는 분명 포악한 육식공룡이었습니다. 김수정 씨는 왜 무서운 세라토사우루스를 둘리의 모델로 정했을까요?
어우.
둘리야, 그러지 마.
세라토사우루스가 사실은 육식동물이면서 상당히 좀 포악한 동물이었거든요. 그러나 그것이 이제 아기라는 그 아기 공룡이라는 부분에서 어떤 그 매력이 있었고.
엄마! 엄마야!
그리고
엄마야!
스펀지 팀이 제보에 따라 밝혀낸 충격적인 사실.
엄마! 엄마! 싸우면 안 돼!
둘리의 엄마는 세라토사우루스가 아닙니다.
브론, 브론토사우루스.
저거 저거.
목 제일 길고 제일 큰 초식공룡.
그건가? 브론토사우루스인가?
그럼 엄마는 무슨 종류의 공룡일까요?
목 길어갖고 브론토사우루스.
이 공룡은 그 브라키오사우루스라는 목이 긴 그런 초식 공룡이죠. 어, 주라기 말기에 주로 이제 그 북아메리카라든가 그 탄자니아에 살았던 그런
맞네요.
계모 맞잖아.
공룡입니다.
왜 엄마인 척하고 맘모스랑 싸워?
그렇다면 김수정 씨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엄마인 척하고
어, 처음에 이제 둘리를 이제 세라토사우루스에서 모델을 잡았는데 그것을 이제 연재하는 동안에 까먹고 잊어버리고 엄마를 잡을 때 어, 브론토사우루스를 잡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둘리가 뭐 어떤 부적절한 관계에서 나온 건 절대 아니고요. 단지 작가의 어떤 착각으로 인해서 이 브론토사우루스가 엄마를 묘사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사람들은 둘리 하면은 그 브론토사우루스를 엄마를 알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기 공룡 둘리가 앞으로 씩씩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비밀을 지킵시다.